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을 최저가에만 소개하는 상상이상입니다. 오늘 소개할 최저가 제품은 바로 2024 최신형 스마트폰 갤럭시 Z 플립6입니다. 갤럭시 Z 플립6는 혁신적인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을 모두 갖춘 스마트폰으로 가장 콤팩트한 사이즈부터 AI 기반의 기능, 고성능 카메라까지 사용자 경험을 한 단계 더 발전시켰습니다. 최신 기술과 트렌드를 반영한 이 제품은 일상 속에서 더욱 편리하고 창의적인 경험을 제공하며 스마트폰 시장에서 독보적인 매력을 발휘하는 제품입니다. 저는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지만 삼성폰에서 가장 탐나는 제품이 바로 갤럭시 Z 플립6입니다. 이 제품의 할인 정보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148만 5천원에서 9% 쿠팡 즉시 할인과 최대 12% 카드 추가 할인까지 적용하여 119만 1,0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카드 할인 12%는 와우카드, 신한, BC, KB국민, 삼성, 하나카드로 결제 시 적용 가능합니다. 꼭 카드 할인 적용하셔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삼성 공홈 최저가격보다 15만원 이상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갤럭시 Z 플립6의 특징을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콤팩트한 사이즈. 갤럭시 Z 플립6는 역대 Z 플립 시리즈 중 가장 작은 사이즈로 새로운 플로팅 디자인을 도입해 이전보다 더욱 세련되고 모던한 매력을 자랑합니다. 이 혁신적인 폼 팩터는 스마트폰의 휴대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켜 컴팩트하면서도 높은 성능을 필요로 하는 사용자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이 디자인은 주머니나 작은 가방에도 쉽게 들어가며 더욱 슬림해진 두께로 스마트폰 사용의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플렉스 윈도우로 확장된 통역. 플렉스 윈도우는 단순한 외부 디스플레이를 넘어 실시간 통역 경험을 제공합니다. 외국어로 된 대화도 갤럭시 Z 플립6의 통역 기능을 통해 이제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통화 중에도 실시간 음성 통역 기능을 사용하여 언어의 장벽 없이 자유롭게 대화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비즈니스 상황에서도 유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채팅 어시스트. AI 기반의 채팅 어시스트 기능을 통해 기기를 열지 않고도 바로 메시지에 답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AI가 대화의 맥락을 이해하고 적절한 답변을 추천해주므로 대화가 끊김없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Google Gemini와의 협력. 삼성과 Google의 긴밀한 협력으로 갤럭시 Z 플립6에서는 제미나이 앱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사용자들에게 창의적 아이디어를 제공하며 새로운 프로젝트나 아이디어 구상에 있어 매우 유용한 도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더욱 향상된 AI 기능. 갤럭시 Z 플립6의 AI 기능은 더욱 향상되었습니다. 화면에 그리거나 원을 그리면 관련 정보를 구글 검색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으며 실시간 통역 기능을 통해 전화 통화 중에도 외국어로 된 대화를 즉시 번역해줍니다. 또한 텍스트 변환 어시스트 기능을 통해 녹음된 대화를 편집 가능한 텍스트로 변환할 수 있어 회의록 작성이나 중요한 정보를 정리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5천만 화소 카메라. 역대 최고 성능의 카메라를 자랑합니다.
5천만 화소의 후면 광각 카메라와 삼성의 프로 비주얼 엔진이 만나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언제나 선명한 사진을 제공합니다. 특히 어두운 환경에서도 빛나는 Nightography 기능을 통해 조명 조건이 열악한 상황에서도 밝고 생생한 이미지를 캡처할 수 있습니다. 자동 줌 기능의 FlexCam. FlexCam의 자동 줌 기능은 촬영 시 피사체를 인식해 프레임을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손으로 별도의 줌 조작 없이도 최적의 구도를 찾아주며 플렉스 윈도우 미리 보기로 구도를 확인하고 쉽게 멋진 셀카나 단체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포토 어시스트, AI 기반의 생성형 편집 도구를 활용해 손쉽게 이미지를 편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불필요한 요소를 제거하거나 이미지를 이동시켜도 AI가 빈 공간을 자연스럽게 채워주며 라이브 효과를 통해 이미지의 깊이와 생동감을 더할 수 있습니다. 역대급 배터리 성능, 갤럭시용 스냅드래곤 8 3세대 프로세서로 배터리 효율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하루 종일 통화, 메시지, 게임 등을 마음껏 즐기면서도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디오 재생은 최대 68시간, 비디오 재생은 최대 23시간까지 가능하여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더욱 오래 즐길 수 있습니다. 이는 역대 가장 오래가는 배터리 성능을 자랑하며 폴더블폰 사용자들에게 더 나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갤럭시 Z 플립6는 혁신적인 디자인과 AI 기능, 강력한 카메라 성능을 결합한 최고의 폴더블 스마트폰입니다. 일상생활과 비즈니스, 창의적 작업까지 모두를 만족시키는 이 스마트폰은 그야말로 현대인의 모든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지금 출시 후 최고의 조건으로 역대 최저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가장 빠르고 안전한 배송 서비스를 자랑하는 쿠팡에서 구매하세요. 지금 주문하면 반나절 만에 도착합니다. 할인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에게 딱 맞는 제품과 최저가 할인 정보를 가장 빠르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상상이상과 함께라면 쇼핑도 즐거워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